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절미예요. 오늘은 제가 고등학교 친구들과 서울로 호캉스를 가는 브이로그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영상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꿀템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Dr.G 약산성 Red Blemish Clear Soothing Foam.
이 제품은 무려 2020
상반기 베스트 신제품 화해뷰티 어워즈
1위를 한 클렌징 폼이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친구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오늘 신나게 논 후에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이 친구로 제 얼굴도 깨끗이 마무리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Stare at a fire. You're giving looks like you're telling me I'm faded. It's cold outside, but spring's in a corner and I'm waiting.
야, 여기 맞아?
맞아!
뭔가 왼쪽으로 가는데? 야, 조심해. 조용히 할게.
어, 짜증나, 진짜로.
다이너마이트.
So ordinarily, I wanted to forget about you. It's true, oh, it's true. But I found myself tracing your footsteps. Oh, I cannot, oh, I cannot help it. You have taken over my day.
이렇게 돼야지 발끝이
I wanna live so ordinarily. Every little thing makes me think of you
떨려.
오, 괜찮은데?
and want you here.
아니야, 너가 괜찮아.
Oh, is this normal? Are these feelings real?
오, 괜찮은데?
Oh, I cannot, oh, I cannot help it. But don't you go away, 'cause then I have no one to think about every night. But don't you go away, 'cause then I have no one to think about it.
아, 맛있겠다.
나 TV 나오는 거 좋아해.
<laughs> TV 아니라고.
이거 잡아주라.
아, 이게 진짜 맛있네? 그치? 진짜 맛있다.
아, 닭강정 개 맛있어.
그니까. 떡강정이라고. <laughs> 닭이 어딨냐고.
닭강정이래, 계속?
<laughs>
<laughs> 빨리 칠해, 저 새끼.
와, 이게 진짜 역대급인데? 이렇게 맛있어? 뷰티야, 뷰티.
어떤 소리 나오지?
아니, 너네 그거 봤어? 유퀴즈 떡볶이 편?
어.
아, 나 그거 보고 진짜 떡볶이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아, 그게 유퀴즈 아니었어?
유퀴즈의 동생.
아, 진짜?
응. 유퀴즈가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너 그냥 궁금해하지 마. 유퀴즈 모르는 사람 진짜 심한 거 아니냐?
응.
너 처음 들어봤는데?
야, 아저씨들 알걸?
아니, 유퀴즈 TV 방송이야?
아, 맛있다.
응. 나 TV를 안 봐. 녹차 뭔데? 아,
와, 진짜 이거 먹어볼 사람.
와우.
왜?
야, 국룰이야?
그냥 미친 조합이야. 아무도 안 먹네?
나 먹을래.
<laughs> 진짜 맛있어.
근데 나인으로 칠까?
그래?
그래도 되고. 아, PGA 코스 막 이런 거 칠 수 있다는데? 근데 약간 느낌이 근데 여기는 외국이 없을 것 같아. 아, 촬영하고 있어?
어. 왜? 그랬어?
진절미 TV 나와?
진절미 TV. TV 아니라고.
네. 진절미, 진절미.
진절미 TV에 나봐. 먹방.
아, 부끄러워.
아, 왜 저래?
아, 왜 이렇게 이쁜 척하면서.
혹시 문복희 씨?
야, 못 먹긴 이거 떡 한 3개 먹어야 돼.
별풍선 감사합니다.
한 번에 찍어서.
응, 맞아. 여러분, 여기는 지금 미녀 골퍼들이 총집합해 있는 자리입니다. 미녀 골퍼 여기 이수빈 씨고요. 여기 권예나 씨네요.
익숙하네요.
야, 요즘은 누가 잘 쳐?
요즘? 권예나.
아, 진짜?
권예나랑 이수빈이랑 1, 2위 다투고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맞지?
오, 야, 좀 괜찮은데?
<laughs> 진절미.
안 먹었어. 나 들어와서 먹어. 오, 잘 쳤어.
근데 약간 눈이 아픈 것 같아.
야, 그럼 180. 뭐 하는데? 약간 왼쪽으로 겁나 돌려 깠어요.
패스 받고? 잡았어, 잡았어.
Rough.
이쪽으로 안내드릴게요.
네. 야, 728에 여기 또 왔어.
반대쪽이에요, 손님. 왜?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아, 그래요?
이쪽이에요.
네, 맞는 키는? 네, 열리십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따라라란따.
짜잔.
따라라라라.
근데 봐봐, 얘들아. 치킨이 있어.
어.
치킨 뜯고 뭘 먹고 싶어?
약간 느끼하니까 좀 개운한 거.
국물.
그니까.
그러니까 감자탕은 근데 너무 약간 너무 고기 먹고 싶은데?
아니야, 김치찜 하자, 그냥.
칼칼한 거?
어?
김치찜이 칼칼하고 맛있을 것 같아.
김치찜? 그럼 김치찜 시켜.
근데 그것도 김치.
아닌가? 약간 탄 것도 뭐 있지?
김치찜 먹을래? 아, 그럼 김치찜 먹자.
아, 그냥 감자탕 먹자.
아, 뭐야.
아, 뭐야.
개 좋아. 와.
누가 이거 오픈해놨냐? 너가 해놨어?
상쾌한 먹으려고.
이건 내가 해놨고 이건 얘가.
잘 먹겠습니다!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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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짜, 짜!
아, 잠깐만. 이거 좀 대고 하자. 하나, 둘, 셋. 너무 시끄러워.
야, 부메랑 우리 안 해?
이제 먹어. 11시에 먹을 때. 둘, 셋.
하나, 둘, 셋. 야, 이쁘지 않냐?
아,
아, 야경이
아, 야경이
알았어, 알았어.
꽃이야.
나와야지.
근데 좀만 위에서 찍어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긴장돼.
정말 이거 어때?
아, 됐어.
자, 마시자. 자, 마, 짠.
먹어, 마셔. 원샷이야?
미쳤나?
아, 말 걸지 마.
와, 미친 개맛있어.
풀리는 기분이야.
맞아. 이래서 치맥 하는구나.
날 막지 못해.
Cheers. 에이, 아, 여기 보이게. 에이.
손.
아, 이거 지금 ASMR 안 돼.
뭐야 돼?
Cheers.
Cheers.
개맛있어?
아, 개맛있어.
Wow. Wow. 야, 진짜 이거 어메이징이야. 진짜 안에 미쳤어.
미쳤다.
야, 나만 배부르라 그래?
응?
싫어하냐?
개소리 짓거리지 마.
배불러.
Girl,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that's it.
맛있지?
Don't let it hurt, let it hurt, let it hurt, nothing left to feel. Winter or spring, it don't matter to me. As long as you're here, I can keep you warm till spring.
여러분, 이제 화장을 지우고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해볼게요. 저는 화장을 지울 때 마스카라가 제일 지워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마스카라 리무버를 사용해줍니다. 제가 집에서 급하게 나오느라 클렌징 티슈를 안 가져와가지고 지금 친구한테 클렌징 워터를 빌렸어요.
여러분, 저녁으로 아까 황금올리브 닭다리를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먹고 싶어요. 여러분, 화장은 이렇게 다 지워줬고요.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해줄게요. 여러분, 이 클렌징 폼이 여드름 피부까지 사용 가능한 진정 클렌징 폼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피부에 자극이 없다는 거겠죠? 그리고 요즘 미세먼지도 다시 심해져가지고 막 괜히 찝찝하고 답답하고 그렇잖아요. 그거를 이 친구가 싹 씻겨 내려주신다는 그런 말씀이시겠죠? 그리고 저는 중요한 게 클렌징을 하고 나면은 속건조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그게 항상 걱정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수분으로 진정까지 시켜준다고 합니다. 거품을 씻어볼게요. 여러분, 지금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피지가 약간 쏙 들어간 기분이고 로션도 안 발랐는데 굉장히 촉촉한 느낌이네요. 진짜 얘 꾸준히 사용해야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잘 준비는 마쳤고 친구들이랑 수다도 떨고 제가 좋아하는 신라면 블랙 먹으면서 좀 더 놀다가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May not know that maybe
동물?
과일로 하자. 약간 아, 채소, 채소.
과일? 아, 과일 아까 했잖아. 바다 동물? 채소?
어, 채소, 채소.
세 글자 이상?
잠깐만, 좀 생각 좀 하고. 어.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나는 샐러리.
나는 파프리카.
나는 콜라비.
콜라비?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어.
콜라비넷? 콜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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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비. 양상추 넷?
야,
아니, 근데 뭐였냐? 맛있게!
아니, 뭐였어? 나 기억이 안 나는데?
나 샐러리고 얘는 파프리카.
이거 나 파프리카.
뭐 양상추야.